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이번에 2박 3일 동안 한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국내 여행지 전주를 다녀왔어요. 전주는 전통문화의 도시로 즐길거리와 볼거리, 먹거리까지 삼박자가 딱 맞게 떨어지는 여행지이기도 합니다. 특히 전주 한옥마을은 전주의 대표 여행지예요. 전주 한옥마을은 우리 선조들의 모습을 직접 보고 느끼며 체험하기에 적합한 곳이기 때문에 많은 여행객들이 몰리는 여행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주 한옥마을 여행 코스를 소개할까 해요.
여기 어딘가요?
여기 전주 한옥마을이에요. 와, 우리 오늘 한복 입으러 갑니다. 한복 입고 패러글라이딩 타요.
하늘이 너무 파래.
그니까 와, 오늘 날씨 대박.
대박. 사진 오늘 엄청 잘 나오겠다.
Good weather, nice weather.
귀여운 척 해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주에 왔으면 뭘 먹어야 되나요?
전주는 콩나물 국밥이죠. 빨리 먹고 싶어.
전주 한옥마을 숙박의 가장 큰 장점은 도심의 아파트나 일반 주택과 달리 고즈넉한 전통 한옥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것. 한옥마을이 아닌 전주의 다른 곳에서의 숙박도 가능하겠지만 기왕 전주 한옥마을까지 왔다면 전통 한옥에서 숙박을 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돼요. 제가 묵은 곳은 아기자기한 매력이 있는 달 게스트하우스입니다. 달은 전주 한옥마을에서 대표적인 게스트하우스로 입소문이 자자한 곳으로 인원수별로 다양한 방이 구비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전주 한옥마을 번화가에 위치해 있어 긴 이동거리 없이 편리하게 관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늑한 방과 편안한 분위기가 매우 매력적이에요. 전주의 멋을 즐기기에도 더할 나위 없는 숙소이며 시설과 서비스에 비해서 가격이 매우 저렴한 것도 큰 장점입니다. 전통 한옥 체험은 진정한 한옥의 미를 느낄 수 있었던 좋은 경험이 되었어요.
아니 왜 같이 해, 정수야. 잘해.
Like this, so na na na. Dance with me.
잘한다.
너를 지금 원해.
자, 어디 해줄게.
전주 한옥마을 여행에서 한복은 필수입니다. 한복을 입지 않았다면 전주 한옥마을 관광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얘기를 듣기도 해요. 물레방아 한복 테마파크는 인생샷을 남길 수 있도록 이쁘고 멋진 한복을 대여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복뿐만 아니라 예쁜 드레스와 경성의복 등 다양하고 최신 유행 의상을 다량 보유하고 있어요.
나는 언제나 핑크. 화궁이는 언제나 핑크죠. 핑크 위에를 핑크 입을까? 근데 뭔가 흰색이랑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예쁘지?
이곳은 엄청난 내부 크기로 전주 한옥마을 내 압도적 규모를 자랑합니다. 또한 메인 상권에 위치하고 있어 초행길에도 쉽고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어요. 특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의 한복을 직접 입어보고 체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또한 한복에 맞는 예쁜 헤어스타일링 및 따뜻하게 이용할 수 있는 숄 조끼 등 겨울 아이템을 구비하고 있어요.
진아,
네?
한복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원래 한복 자주 입어봤어?
처음.
아, 진짜?
인생 처음.
아, 진짜?
인생 처음이에요.
한복 체험 안 해봤어? 아, 전주 와서 지금 처음 하는 거야?
오빠 덕분에 한복을 입어봅니다.
이제 한복을 모두 대여했으니 한옥마을로 고고고! 한옥마을은 고즈넉한 옛거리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한복을 입고 순회 촬영하기에도 최적이었습니다. 평소 입지 않은 한복을 착용하고 한옥마을을 누비니 즐겁고 색다른 경험이 되었어요. 여기 어딘가요?
여러분들, 여기는 전주 물레방아 한복 테마파크입니다. 이쪽으로 놀러오세요. 이렇게 예쁜 머리도 해주시고 완전 옷도 많아요.
안녕하세요, 영맨입니다. 저는 이제 전주 한옥마을에 왔어요. 아, 오늘 진짜 날씨도 따뜻하고 너무 좋네요. 그리고 저희 이제 한복 입고 뭘 타러 가나요?
저희 패러글라이딩 타러 가요.
패러글라이딩 타봤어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한번 해보.
한복 입고는 처음이지롱.
전주에서 이색적인 체험을 하고 싶다면 패러글라이딩은 필수입니다. 저는 진글라이더라는 업체를 통해서 패러글라이딩을 예약했는데요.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업체로 유명합니다. 그중 다른 업체와 차이점은 바로 한복을 입고 패러글라이딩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에요.
진글라이더 사무실에서 셔틀 차량을 탑승하고 활강장으로 이동했습니다. 활강장에서 바라본 전주의 경치는 정말 아름다웠는데요. 특히 노을에 물든 산 능선은 역대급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실화냐? 노을이 일상에 지친 제게 진정한 힐링을 안겨주었어요.
가방 챙겨서 좀 이따 내려갈게요.
자, 안전벨트를 매고 있습니다. 기분이 어떤가요?
좀 설레요.
처음인가요?
네, 생애 첫 패러글라이딩 좀 설레네요.
첫 경험인가요?
아, 맞아. 어? 뭐야?
드디어 하늘을 날기 시작! 조종은 조종사에게 맡기고 산과 마을 풍경을 감상하기만 하면 됩니다. 공포심에 온몸이 굳어질 듯 하지만 곧 자유로운 감정에 긴장마저 풀어져요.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최고의 풍광을 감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늘에서의 스릴과 자유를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완전 짱짱짱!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I think about it every night and day.
전주 한옥마을에서 좋은 추억을 쌓고 싶다면 전통 한옥 체험, 한복 입고 거닐기, 패러글라이딩 액티비티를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추억거리를 만들 수 있어요. 지금까지 전주 한옥마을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편에는 전주 한옥마을의 먹거리와 맛집을 소개할까 해요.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여기는 전주예요. 와, <laughs> 무서워서 여기만 이렇게 되는.
1, 2, 3 o'clock, 4 o'clock, rock. 5, 6, 7 o'clock, 8 o'clock, rock.
다시 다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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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9, 10, 11 o'clock, 12 o'clock, rock. We're gonna rock around the clock tonight. We'll put your glad rags on. Join me hon, we're gonna have some fun till the clock strikes 1. We're gonna rock around the clock tonight. We're gonna rock, rock, rock until the broad daylight. We're gonna rock around the clock tonight. Let's go.